안녕하세요. 띠띠띠띠 티비의 띠띠합니다. 오늘은 혼자 방탈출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시작해볼라 하는데 이제 할게요. 어떡하죠? 이제 방탈출이 시작됐어요. 저는 이 impostor 더 안 열려요. 다른 것도 해볼게요. 안 열려요. 그 다음 거는 그것도 또 안 열려요. 이제 어쩌죠? 이제 마지막이 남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드디어 열렸어요. 이제 드디어 열렸어요. 아직은 잠겨져 있어요. 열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